사백구십일 번째 독서 요약입니다. 본 녹음은 타입캐스트를 이용하였으며 녹음 캐릭터로는 저는 현우이고
저는 승연입니다.
키워드,
대화, 질문, 품위 있는 질문, 갈등 해결.
책 정보, 제목, 삶을 바꾸는 질문의 기술,
저자 앨커 비스.
출판일 이천이십삼 년 이월 이십팔 일.
상상빌더 한 줄 요약.
질문을 잘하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 책 소개.
대화를 주도하고 싶다면 절대 설득하지 마라.
싸우지 않고도 자연스럽게 설득되는 스물여덟 가지 질문의 기술.
우리 인생에서 의견이 다른 사람들과 만나는 것은 필연이다. 아이를 가질지 말지 배우자와 의견이 다를 때, 층간소음으로 이웃과 의견 다툼이 있을 때, 연봉 협상 테이블에서 회사 측과 의견이 다를 때, 이 기획안을 진행해야 할지 말아야 할지 상사와 의견이 다를 때 우리는 어떤 말로 상대를 설득해야 할까?
네덜란드의 젊은 철학자 앨커 비스의 책 삶을 바꾸는 질문의 기술은 바로 이런 상황에서 어떻게 해야 하는지, 어떤 질문을 통해 문제를 해결해 나가야 하는지 그 방법을 알려주는 책이다. 저자는 우선 대화의 목적부터 바꾸라고 조언한다. 상대를 설득하거나 내 편으로 만드는 것은 제쳐두고 대화를 통해 상대방이 갖고 있는 경험과 지식을 나의 것으로 만드는 것을 목표로 삼으라는 것이다. 또 내 입장이 아니라 상대방의 입장이 되어 진득하게 듣되 백 퍼센트 상대의 말에 공감하지 말고 정곡을 찌르는 질문을 던지라고 조언한다. 그래야 나도 상대방도 시각이 넓어지고 한층 더 깊이 있는 대화를 나눌 수 있다는 것이다. 그런 면에서 이 책은 시중에 나와 있는 공감 대화법이나 설득의 심리학과는 약간 결이 다르다. 마치 보수와 진보가 한자리에 앉아 첨예한 이슈에 대해 팽팽한 긴장감을 유지하면서 나누는 대화에서 손석희 앵커가 양쪽 진영의 패널에게 날카로운 질문을 던질 때 써먹을 만한 조언들이다.
이 책은 네덜란드에서 출간된 이후 팔십팔 주 동안 베스트셀러에 등극했으며 누적 십삼만 부라는 놀라운 기록을 세웠다. 저자는 이 책으로 베스트셀러 작가로 널리 알려졌으며 책 속에 등장하는 소크라테스 문답식 대화에 대한 강의, 컨설팅, 워크숍 등등을 지금도 진행 중이다.
책에서 얻은 내용.
싸움이나 갈등이 꼭 나쁜 것만은 아니다. 그것을 통해 새로운 생각과 지혜, 통찰력을 얻을 수 있기 때문이다.
질문을 바꾸면 새로운 세계가 열린다. 나는 이 책을 실용 철학의 관점에서 썼다. 모호하지도 않고 상아탑 속에 수염 기른 노인들을 위한 철학도 아니다. 실용 철학은 정의, 우정, 포용, 용기와 같은 고상한 개념을 실제 일상생활에서 질문으로 연결한다. 이를테면 친구에게 거짓말을 해도 될까요? 난민 수용 정책이 필요할까요? 언제 침묵을 지켜야 할까요? 와 같은 질문 말이다. 이것은 대화를 나누는 사이에 새로운 통찰력과 지혜를 얻을 수 있는 철학적 방법이다.
누구나 가끔 이런 질문을 할 것이다. 직업을 바꿔야 할까? 현재 파트너와 계속 살아야 할까? 새로운 사랑을 선택해야 할까? 나는 생각과 느낌, 행동이 일치하는가? 나를 중심에 두고 생각해야 할까? 이런 질문에 대한 답은 구글이나 위키피디아에서 찾을 수 없고 스스로 끊임없이 탐구해야 한다. 다른 사람들과 이야기하고 좋은 질문을 주고받으면서 지혜와 답을 얻을 수 있다. 이 책은 잡담을 더 잘하게 하는 데는 도움이 되지 않는다. 새로운 가능성을 탐구하고 깨인 사고를 하는 데 도움이 된다. 새로운 발견과 통찰력을 얻을 수 있는 상황에서 깊이 있는 대화를 하도록 만들어준다. 생각의 관점을 바꾸고 다른 사람의 생각에 귀 기울여보자. 상대방을 이기려 하거나 설득하려 하지 말고 관찰하자.
좋은 질문이란 무엇일까? 모든 상황에 적용할 수 있는 질문 체크리스트는 없다. 그런 것은 존재하지 않는다. 어떤 상황에서 완벽하게 옳은 질문이 다른 상황에서는 완벽하게 잘못된 질문이 될 수도 있다. 이 책은 질문하는 자세를 배우고 좋은 질문을 하도록 도와주는 실용적인 가이드북이다. 소크라테스는 가장 실용적인 철학자 중 한 명이다. 인간의 근본적인 문제를 철학적으로 탐구하기 위해 아테네의 광장과 시장을 걸어 다녔다. 소크라테스는 자신의 무지를 인정했고 넘치는 호기심으로 다른 사람들에게 지식과 지혜에 대해 질문했다. 그는 자신만의 방식으로 많은 질문을 던졌다. 그가 던진 질문의 목적은 크게 두 가지였다. 첫째, 소크라테스는 더 현명해지고 싶었다. 그는 나는 내가 아무것도 알고 있지 않다는 것을 알고 있다 라고 말했고 그래서 진정한 지식을 찾아다녔다. 진정한 지식은 대화를 통해 얻을 수 있다고 여겼고 생각을 연마하는 숫돌로 대화 상대를 바라봤다.
둘째, 소크라테스는 상대의 오류나 잘못된 생각, 헛소리를 대화를 통해 밝혀내려고 했다. 또한 그 대화를 통해 상대가 진정한 지식을 얻을 수 있다고 생각했다. 그들이 믿고 있는 것이 진실이 아니라는 것을 깨닫게 하고 싶었던 것이다.
좋은 질문을 하지 못하는 여섯 가지 이유.
일. 우리는 좋은 질문을 하기에는 너무 이기적이다.
이. 질문을 두려워한다.
삼. 질문으로는 좋은 점수를 얻을 수 없다.
사. 우리는 다름을 인정하느라 객관성을 잃었다.
오. 우리는 급하게 묻고 급하게 답한다.
육. 우리는 질문하는 법을 배워본 적이 없다.
모든 질문의 출발, 내가 모르는 것을 아는 것. 나는 내가 무지하다는 것을 안다.
소크라테스의 좌우명은 나는 내가 무지하다는 것을 안다. I know that I know nothing 였다. 델포이 신전의 예언자는 소크라테스가 만인 중에 가장 현명하다라고 했다.
소크라테스처럼 질문하려면 자신이 무엇을 생각하고 어떻게 생각하는지 인식해야 한다. 그래야만 제대로 된 질문을 하고 상황에 맞춰서 질문을 수정할 수 있다. 내 신념은 뭐지? 지금 나는 어떻게 생각하고 있지? 나는 빠른가? 아니면 느린가? 감정적인가? 논리적인가? 이런 질문을 하면서 자신이 무엇을 생각하는지 스스로 발견해야 한다. 소크라테스는 너 자신을 알라 라고 말했다.
자기 자신이 무엇을 생각하는지 알아야 의식적으로 대처할 수 있고 생각의 여유 공간도 만들 수 있다.
소크라테스처럼 질문하는 법.
일. 지혜는 놀라움에서 시작한다.
이. 호기심을 유지하라.
삼. 용기를 내서 과감하게 질문하라.
사. 판단하되 집착하지 마라.
오. 내가 아무것도 모른다고 가정해보자.
육. 연민하되 공감하지 마라.
칠. 상대가 짜증을 내도 마음에 담지 마라. 좋은 질문의 조건. 일. 상대방의 입장에서 듣는다.
이. 내 감정은 내려놓고 상대방의 말과 몸짓에 집중한다.
삼. 질문하기 전에 허락을 구해라.
사. 질문하기 전 이십 초 동안 침묵해본다.
오. 짜증을 짜증으로 받지 마라.
어떻게 해야 상대의 진심을 끌어낼 수 있을까?
기술 일. 아래에서 위로 가는 질문을 던져라.
기술 이. 화가 난 순간을 찾아서 정곡을 찔러라.
기술 삼. 진심으로 궁금할 때만 왜? 라고 묻는다.
기술 사. 한번 이야기해보세요. 라고 말을 걸어보자.
기술 오. 질문하기 전에 알아야 할 일곱 가지. 일. 질문의 목적.
이. 질문으로 포장한 발언인지 여부.
삼. 그런데라는 부정적 질문인지 여부.
사. 온갖 질문이 섞인 칵테일 질문인지 여부.
오. 모호한 질문인지 여부.
육. 양자택일형 질문인지 여부.
칠. 덜 완성된 질문인지 여부.
자기 이야기를 하느라 바쁜가? 마음을 비우고 상대방의 이야기를 주의 깊게 들어보자. 내가 그랬듯이 감정이나 판단을 던져버리고 거리를 유지한 채 탐구해라. 이를 위해서는 많은 연습과 집중, 훈련이 필요하지만 좋은 질문을 하는데 필요한 중요한 전제 조건이다.
우리는 종종 누군가를 침묵시키기 위해 너무 서두른다. 하지만 나와 다른 의견, 소수 의견에서 더 큰 지혜를 발견하기도 한다. 영화 열두 명의 성난 사람들은 그에 대한 좋은 예이다.
설득하지 마라. 합의를 위한 노력은 설득이 아니다. 설득은 함께 생각하는 것이 아니고 자기 의견의 방어일 뿐이다.
다른 사람에 대한 진지한 관심은 그 사람뿐만 아니라 나 자신에게도 선물이 될 수 있다. 새로운 생각과 통찰력을 얻을 기회이기 때문이다. 대화를 주도하고 싶다면 절대 설득하지 마라. 싸우지 않고도 자연스럽게 설득되는 스물여덟 가지 질문의 기술. 내 말을 잘 들어주는 사람, 진심으로 나의 의견을 물어봐주는 사람, 내가 무슨 생각을 하는지 궁금해하는 사람.
누구나 이런 사람을 원한다. 비록 상대가 적일지라도 이런 사람에게 마음이 열리는 건 인지상정일 것이다. 누군가와 소통하고 싶은 욕망, 유대감을 추구하는 건 인간의 본능이기 때문이다. 그런데 우리는 이 불변의 진리를 잘 알면서도 왜 일상생활에서 잘 실천하지 못할까?
특히 의견이 다른 상대와 이야기할 때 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주장을 끝까지 관철하는 것이 이기는 거라고 착각한다. 합의를 위해 토론하고 상대방의 주장에 한 발자국 물러나는 것은 지는 거라고 인식하는 것이다. 또 자신과 의견이 다른 상대방과는 아예 손절하는 경우도 많다. 더 이상 불편한 마음을 견디면서 관계 유지에 연연하지 않는 게 트렌드가 돼버린 것이다. 하지만 우리 인생에서 의견이 다른 사람들과 만나는 것은 필연이다. 아이를 가질지 말지 배우자와 의견이 다를 때, 층간소음으로 이웃과 의견 다툼이 있을 때, 연봉 협상 테이블에서 회사 측과 의견이 다를 때, 이 기획안을 진행해야 할지 말아야 할지 상사와 의견이 다를 때 우리는 어떤 말로 상대를 설득해야 할까?
네덜란드의 젊은 철학자 앨커 비스의 책 삶을 바꾸는 질문의 기술은 바로 이런 상황에서 어떻게 해야 하는지, 어떤 질문을 통해 문제를 해결해 나가야 하는지 그 방법을 알려주는 책이다. 저자는 우선 대화의 목적부터 바꾸라고 조언한다. 상대를 설득하거나 내 편으로 만드는 것은 제쳐두고 대화를 통해 상대방이 갖고 있는 경험과 지식을 나의 것으로 만드는 것을 목표로 삼으라는 것이다. 또 내 입장이 아니라 상대방의 입장이 되어 진득하게 듣되 백 퍼센트 상대의 말에 공감하지 말고 정곡을 찌르는 질문을 던지라고 조언한다. 그래야 나도 상대방도 시각이 넓어지고 한층 더 깊이 있는 대화를 나눌 수 있다는 것이다. 그런 면에서 이 책은 시중에 나와 있는 공감 대화법이나 설득의 심리학과는 약간 결이 다르다. 마치 보수와 진보가 한자리에 앉아 첨예한 이슈에 대해 팽팽한 긴장감을 유지하면서 나누는 대화에서 손석희 앵커가 양쪽 진영의 패널에게 날카로운 질문을 던질 때 써먹을 만한 조언들이다.
이 책은 네덜란드에서 출간된 이후 팔십팔 주 동안 베스트셀러에 등극했으며 누적 십삼만 부라는 놀라운 기록을 세웠다. 저자는 이 책으로 베스트셀러 작가로 널리 알려졌으며 책 속에 등장하는 소크라테스 문답식 대화에 대한 강의, 컨설팅, 워크숍 등등을 지금도 진행 중이다.
충고나 조언은 함부로 하면 안 된다. 상대방이 당신의 충고나 조언을 받아들일 리 만무하기 때문이다. 누구나 자기 이야기를 하고 싶어 한다. 최근 하버드대학교 과학자들은 에프엠알아이 스캐너를 이용해서 왜 인간이 자기 이야기를 늘어놓는지 그 과학적 근거를 밝혀냈다. 자기 이야기를 할 때 내측 전두엽 피질 영역과 함께 두 영역 즉 측핵 영역과 복측 피개 영역이 반응한다는 것을 알아낸 것이다. 이 두 영역은 사실 섹스, 코카인, 맛있는 음식 같은 쾌락에 반응하는 영역이었다. 자기에 대해 이야기하는 것은 섹스, 코카인, 맛있는 음식만큼이나 인간에게 쾌락을 준다는 말이다. 그러므로 정말 상대를 설득하고 싶다면 무턱대고 설득하지 마라. 우선 그 사람의 이야기를 천천히 관심을 갖고 듣는 것부터 시작해야 한다.
반대 의견은 바로 반박하지 말고 상대방과 나 사이에 다리를 만든 이후에 해본다.
나와 전혀 다른 의견을 가진 상대방이 내 의견을 받아주기를 원한다면 그와 나 사이에 다리를 놓아야 한다. 상대방이 나의 의견을 물어보지 않는다면 나 스스로 의견을 만든 이후 이렇게 질문해서 다리를 만들어보자. 훨씬 더 원만하게 대화가 흐를 것이다.
저자 소개.
저자 앨커 비스. 철학자. 네덜란드의 철학자이자 연극인.
앨커비스는 연극 대본 작가이자 감독, 공연 제작자로 활동하면서 배우들을 비롯한 많은 관계자들과 더 깊이 있는 대화를 나누고 싶어서 실용 철학, 특히 질문하는 법에 대해 오랫동안 공부했다. 삶을 바꾸는 질문의 기술 원제, 운동화를 신은 소크라테스 소크라테스 스네이케르스는 그 공부가 낳은 결과물이다.
Typecast.
이 책은 좋은 질문이란 무엇인지, 어떻게 하면 질문을 통해 사람들과 진심으로 교감을 나눌 수 있는지 그 방법을 구체적으로 알려준다.
Typecast.
저자는 질문의 목적부터 바꿔보라고 조언한다. 대개의 사람들이 그렇듯이 상대를 제압하거나 설득하려 하지 말고 진심으로 상대에게 관심을 갖고 궁금한 점을 질문하면 더 넓은 시야, 인간에 대한 이해, 세상에 대한 통찰력이 생긴다는 것이다.
Typecast.
또 공감 대화법이나 비폭력 대화법과는 달리 상대의 정곡을 찌르는 날카로운 질문도 던져야 한다고 주장한다. 그래야 더 지적인 대화, 수준 높은 토론을 할 수 있다는 것이다.
Typecast.
이 책은 네덜란드에서 출간한 이후 팔십팔 주 동안 베스트셀러에 등극했으며 누적 십삼만 부라는 놀라운 기록을 세웠다. 저자는 지금도 연극인으로 활동하면서 이 책에 등장하는 소크라테스 문답식 대화에 대한 강의, 컨설팅 및 워크숍 등등을 진행하고 있다.
지금까지 상상빌더 였습니다.
Typecast.
감사합니다.